어느 시골 국도 옆 눈에 잘 띄지도 않는 작은 주유소 하나가 있습니다. 허름한 간판, 오래된 매대, 바람 불 때마다 삐걱거리는 깃발. 그날 이곳에서 한 가족의 숨겨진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지금부터 저는 제삼자인 한 남자의 목소리로 그 이야기를 천천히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끝까지 들어보시면 노년의 삶의 지혜와 부모 자식 사이의 경계, 그리고 행복한 노후가 무엇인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시게 될 겁니다. 이야기의 주인공은 올해 일흔한 살이 된 김노인입니다. 허리는 조금 굽었지만 혼자서 밥도 해먹고 텃밭도 가꾸고 동네 장기도 두는 어떻게 보면 흔한 시골 어르신입니다. 아내는 몇 해 전에 먼저 세상을 떠났고 지금은 아들 부부와 손주 둘과 함께 단층 집 하나에 살고 있습니다. 그날 아침 김노인은 며느리와 함께 읍내 병원에 가기로 되어 있었습니다. 무릎이 자꾸 시큰거리고 고혈압 약도 떨어져서 오랜만에 큰 병원에 가는 날이었죠. 아들은 새벽부터 배달 일을 나가서 집에 없었고 며느리가 운전대를 잡았습니다. 아버님, 앞에 주유소 하나 있으니까 기름 좀 넣고 갈게요. 어제 보니까 거의 바닥이더라고요. 그래, 그래. 길 가다가 시동 꺼지면 골치 아프지. 넣고 가자. 차는 삐걱대는 깃발이 달린 낡은 주유소로 천천히 들어갔습니다. 며느리가 창문을 내리고 말했습니다. 가득이요. 젊은 직원이 네, 가득이요 하고는 익숙한 손놀림으로 주유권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연료 주입구를 보더니 잠깐 뭔가 이상하다는 듯 들여다봤습니다. 그리고는 기름을 넣다 말고 주유건을 조심스럽게 빼더니 며느리 쪽으로 다가와 말했습니다. 어, 손님 잠깐만요. 죄송한데 안에 좀 같이 들어와 주시겠어요? 김노인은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차에 무슨 문제가 있나? 연료통이 새나? 어디 박은 것도 없는데 별의별 생각이 다 들었습니다. 며느리도 당황한 표정으로 직원과 노인을 번갈아 쳐다봤죠. 혹시 차에 문제라도 있나요? 그게 차 자체 문제는 아닌데요. 제가 설명을 드리려면 안에서 컴퓨터 화면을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차주분이 직접 보셔야 할 것 같거든요. 직원은 일부러 밝은 표정을 지으려 했지만 그 눈빛 어딘가에는 묵직한 조심스러움이 묻어 있었습니다. 김노인은 지팡이를 짚고 천천히 차에서 내려 사무실로 향했습니다. 며느리도 따라 나섰죠. 작은 사무실 안에는 오래된 책상 하나와 컴퓨터 한 대, 낡은 의자 두 개, 벽에 달린 달력이 전부였습니다. 직원은 자리에 앉아 차량 번호를 컴퓨터에 입력했습니다. 그리고 화면을 한참 보다가 깊게 숨을 들이켰습니다.
어르신, 이 차량 김명의로 돼 있죠? 응, 내 이름으로 돼 있지. 왜 그러오? 지금 말씀드리기가 참 조심스러운데요. 이 번호로, 그러니까 이 차량으로 몇 달째 외상 주유가 쌓여 있습니다. 그것도 꽤 큰 금액으로요. 김노인은 처음에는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 주유소에 와본 건 손에 꼽을 정도였고 항상 현금이나 카드로 결제해왔기 때문입니다. 무슨 소리요? 나는 외상 넣은 적 없다오. 어르신이 직접 오신 건 아닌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직원은 컴퓨터 화면을 돌려 보여주었습니다. 그곳에는 차량 번호와 함께 익숙한 이름이 반복해서 찍혀 있었습니다. 김노인이 평생 수없이 불러온 바로 아들의 이름이었습니다. 날짜, 시간, 주유량, 금액이 줄줄이 이어져 있었죠. 이게 다 우리 집 차요? 네, 이 차량 번호로 입력된 기록입니다. 새벽 시간대가 많고 거의 매일같이 들어오셨더라고요. 처음에는 카드로 결제하시다가 어느 순간부터 한 번만 외상으로 해달라고 하시더니 그게 쭉 이어진 것 같습니다. 어르신께서 알고 계신 줄 알았는데. 직원의 손가락이 화면 한 켠의 숫자를 가리켰습니다. 총 미수금 팔백이십만 원입니다. 그 숫자를 보는 순간 김노인의 머릿속이 하얗게 비어버렸습니다. 며느리는 숨을 크게 삼키며 화면을 바라봤습니다. 팔, 팔백이십만 원이요? 네. 저희도 아드님이 늘 곧 정리하겠다고 하셔서 믿고 기다렸습니다. 근데 약속하신 날짜가 계속 미뤄지고 금액이 너무 커져서요. 더 이상은 저희도 외상으로만 넣어드리기가 어려워서 오늘은 차량 명의자 어르신이 직접 오셨길래 사실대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사무실 안 공기가 갑자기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김노인은 떨리는 손으로 지팡이를 꽉 쥐었습니다. 무릎에 힘이 풀리는 느낌이었습니다. 이 사실 우리 집 사람들 중에는 아무도 모를 거요. 나도 오늘 처음 들었으니. 아드님 표정이나 말씀하시는 거 보면 뭔가 많이 힘들어 보이셨습니다. 그래서 더 조심스러웠고요. 그래도 명의자 어르신은 알고 계셔야 할 것 같아서 사무실을 나와 차까지 돌아가는 길은 아까보다 훨씬 더 길게 느껴졌습니다. 며느리는 아무 말도 못한 채 조용히 시아버지의 걸음을 맞춰 걸었습니다. 차에 올라타서도 한동안 시동을 켜지 못했습니다. 잠시 침묵이 흐른 뒤 며느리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아버님, 저 진짜 오늘 처음 알았어요. 한 번도 들은 적이 없어요. 알고 있었으면 내가 가만히 있을 사람이 아니지. 그건 나도 안다. 김노인의 목소리는 최대한 담담하려 했지만 그 안에는 배신감과 놀라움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일단 병원부터 가자. 지금 여기서 이야기하면 내 혈압만 더 오를 것 같다. 사람은 일단 살아야 빚도 갚지. 어느 정도 농담처럼 들리는 말이었지만 그 웃음 뒤에는 깊은 한숨이 숨어 있었습니다. 병원에 가는 동안 김노인의 머릿속에는 수십 장면이 오갔습니다. 새벽마다 일 나가야 한다고 나가던 아들의 뒷모습, 집에 돌아올 때마다 더 피곤해 보이던 얼굴, 밥 먹다가 가끔씩 턱을 괴고 한숨 쉬던 모습들. 그때 한 번만 힘들면 힘들다고 말을 해라라고 더 세게 말할 걸 그랬나. 아니, 그래도 그렇지. 내 이름으로 내 차로 나 몰래 이런 짓을 해? 병원에서 의사가 요즘 스트레스 많이 받으세요? 라고 묻자 그는 억지 웃음을 지으며 나이 들면 다 그렇지요. 뭐라고 넘겼습니다. 하지만 손에 쥔 처방전 위에 찍힌 글자가 자꾸만 흔들려 보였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며느리는 옆에서 운전을 하며 계속 눈치를 봤습니다. 아버님 집에 가면 오늘 있었던 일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어떻게 하긴. 모른 척하고 살 수는 없지. 그렇다고 동네방네 떠들 일도 아니고. 집에 가서 놈하고 셋이 앉아서 이야기하자. 형님이랑 형수님께는. 형은 멀리 살고 지금 불러서 뭐 하겠냐. 우선 이 집에서 같이 사는 사람들끼리 먼저 정리를 해야지. 집에 도착했을 때는 해가 기울어 붉은 빛이 마당을 물들이고 있었습니다. 마당 구석에는 아들의 오토바이가 세워져 있었습니다. 헬멧이 아무렇게나 걸려있는 걸 보니 방금까지도 여기저기 뛰어다니야 들어온 모양이었습니다. 아버지 다녀오셨어요? 병원은요? 약은 잘 타셨어요? 아들은 평소처럼 밝게 말했지만 며느리의 굳은 표정과 아버지의 낮은 목소리를 보면서 어딘가 심상치 않음을 느꼈습니다. 그래, 약은 받아왔다. 너 씻고 나와라. 저녁 먹기 전에 할 얘기가 있다. 무슨 일 있으세요? 나중에. 지금은 씻고 나와. 그 한마디에 아들은 더 묻지 못했습니다. 대신 며느리와 눈이 마주쳤고 며느리는 잠깐 고개를 저었습니다. 조용히 나중에 얘기하자는 무언의 신호였습니다. 잠시 뒤 작은 거실 가운데 상 하나를 두고 세 사람이 마주 앉았습니다. 평소 저녁 시간이면 늘 켜져 있던 티비는 꺼져 있었고 시계 초침 소리만 방 안을 채우고 있었습니다. 김노인은 한참을 말없이 앉아있다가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오늘 내 며느리랑 주유소에 갔다. 아, 네. 기름 거의 없었죠? 제가 어제 넣으려고 했는데 깜빡했. 아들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김노인은 조용하지만 단단한 목소리로 말을 잘랐습니다. 직원이 기름을 넣다가 말더니 이상하네? 저 좀 따라오시죠 하더라. 그리고 컴퓨터를 보여줬다. 거기 내 이름이 아주 많이 적혀 있더구나. 아들의 얼굴빛이 그 순간 확 변했습니다.
이미 미루어 짐작하고 있는 눈치였습니다. 아버지, 그게 팔백이십만 원. 그게 내가 내 이름, 내 차로 쌓아둔 외상 금액이다. 맞냐? 방안이 얼어붙었습니다. 며느리는 두 손을 꽉 붙잡고 있었고 아들은 고개를 숙인 채 숨을 삼키고 있었습니다. 아버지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죄송하다는 말은 나도 할 줄 안다. 하지만 지금은 그 말보다 어떻게 된 건지 처음부터 끝까지 들을 시간이 필요하다. 하나라도 숨기면 그날로 인연 정리할 생각도 하고 있다. 그러니 솔직하게 말해라. 김노인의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평생 가족을 위해 참아왔던 사람의 눈이지만 이날만큼은 분명히 선을 긋고 있었습니다. 아들은 한참 동안 입술을 깨물며 앉아있다가 겨우 입을 열었습니다. 아버지, 요즘 배달일이 너무 힘듭니다. 예전에는 하루 종일 뛰면 그래도 남는 게 있었는데 요새는 수수료도 올라가고 기름값도 올라가고 음식점에서도 배달비 깎아달라고 하고 하루 종일 뛰어도 손에 쥐는 돈이 거의 없습니다. 처음엔 오토바이만 돌렸는데 그걸로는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아들은 차분히 그러나 떨리는 목소리로 계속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차를 같이 쓰기 시작했습니다. 짐 배달도 하고 공구도 실어 나르고 부업거리도 좀 만들어 보려고요. 처음엔 카드로 기름 넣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카드 한도가 꽉 찼습니다. 가게에서 물건 빼오고 공과금 내고 애들 학원비도 카드로 돌리다 보니 숨 쉴 구멍이 없더라고요. 그때 주유소에서 한 번만 외상으로 해달라고 했습니다. 그게 시작이었습니다. 그는 고개를 숙인 채 손가락을 꼭 쥐었습니다. 처음에는 몇십만 원 정도였어요. 금방 갚을 줄 알았습니다. 진짜로 며칠 열심히 뛰면 한 번에 싹 갚을 수 있을 줄 알았어요. 근데 기름은 매일 넣어야 하고 벌이는 들쭉날쭉하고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 보니 어느새 감당이 안 되는 숫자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때부터는 겁이 나서 아버지께 말을 못 꺼냈습니다. 김노인은 눈을 감았다가 떴습니다. 그래서 왜 내 이름과 내 차를 썼냐? 아버지 차는 명의가 아버지시잖아요. 주유소에서도 차량 등록 정보 보고 차주분이시죠? 하니까 그 순간 저도 모르게 어차피 우리 집 차고 아버지도 쓰시는 차니까 괜찮겠지라고 제 멋대로 생각해버렸습니다. 제 명의 계좌는 이미 마이너스라 더 이상 뽑을 수 있는 것도 없었고요. 아버지께 또 손 벌리면 허리 더 굽어지실까봐 그냥 제가 어떻게든 벌어서 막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더 큰 죄가 됐네요. 아들의 말에는 변명과 후회, 자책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며느리는 옆에서 조용히 눈물을 훔쳤습니다. 한참 동안 방 안에는 말이 없었습니다. 김노인은 천천히 숨을 쉬며 생각을 정리했습니다. 화만 냈다간 이 녀석 마음만 더 무너뜨릴 거야. 그렇다고 그냥 덮어주면 이 일은 또 반복되겠지. 내 노후, 내 이름, 내 신용, 이건 분명 내가 지켜야 할 것도 있다. 오래 걸리는 싸움이었습니다. 결국 그는 낮지만 단단한 목소리로 말을 이었습니다. 내가 힘들었다는 건 안다. 요즘 같은 세상에 너만 힘들었겠냐만 그래도 내가 얼마나 막막했을지 상상이 된다. 그건 인정해. 하지만 힘들다고 해서 해도 되는 짓과 절대로 하면 안 되는 짓이 있다. 내가 한 짓은 그 선을 넘은 거다. 부모 자식이라도 돈과 이름 문제에서는 지켜야 할 선이 있다. 아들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내가 네게 아버지 힘듦이다라고 말했어야 할 때 넌 아버지 몰래 어떻게든 버텨야겠다라고 선택했다. 그게 지금 결과다. 너는 나를 배려한다고 생각했을지 모르지만 결과적으로는 나를 속이고 내 노후를 위험에 빠뜨린 거다. 멈출 것 같던 말이 다시 이어졌습니다. 그래도 나는 너를 자식으로 키웠다. 한번 실수했다고 해서 바로 인연을 끊을 생각은 없다. 대신 이제부터는 달라져야 한다. 팔백이십만 원 한 번에 못 갚는다. 나도 그런 돈 당장 꺼낼 데 없다. 하지만 내가 내 이름으로 쌓인 빚이니 도망가진 않을 거다. 대신 조건이 있다. 아들과 며느리는 동시에 고개를 들었습니다. 첫째, 오늘부로 내 이름, 내 차로 외상 쓰는 일은 끝이다. 카드도 도장도 통장도 내 손에 있는 건 다 내게 돌려줘라. 둘째, 내가 벌고 쓰는 돈, 내가 진 빚, 할부, 카드값 전부 다 정리해서 내 앞에 가지고 와라. 며느리도 같이 보자. 우리는 한 집에 사는 식구다. 누가 얼만큼 힘든지 이제는 숨기지 말고 같이 보자. 셋째, 이 빚은 우리가 갚는 게 아니라 각자 책임 몫을 정해서 갚는다. 내 몫은 내가, 네 몫은 내가. 이건 너한테 주는 마지막 교육이라고 생각해라. 이 말은 결코 가벼운 말이 아니었습니다. 평생 부모니까라는 이유로 손해를 감수하며 살아온 한 노인의 결심이기도 했습니다. 아들은 눈물을 닦으며 말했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리고 계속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숨기지 않겠습니다. 힘들면 힘들다고 말하겠습니다. 빚도 같이 보고 같이 갚겠습니다. 다시는 아버지 이름에 먹칠하는 일 하지 않겠습니다. 그날 밤 세 사람은 늦게까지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김노인은 누워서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부모가 자식을 도와주는 건 당연하다 생각하고 살았지. 그런데 어디까지가 도와주는 거고 어디부터가 내 노후를 갉아먹는 일일까? 내가 예전처럼 괜찮다, 아버지가 다 해결해 줄게 하고 나섰다면 이 녀석은 정말로 어른이 될 기회를 영영 잃었을지도 모르겠다. 다음날 아침 김노인은 아들과 며느리를 데리고 다시 주유소로 갔습니다. 주유소 직원은 세 사람이 함께 들어서는 모습을 보고 놀란 듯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어르신, 또 오셨네요. 어제 고맙소. 나라도 알고 있어야 할 일을 이제야 알게 해줘서. 김노인은 부드럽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팔백이십만 원, 오늘 다 갚을 수는 없음노. 하지만 도망갈 생각은 없음노. 당장 이만큼은 내가 갚겠소. 그는 준비해온 통장을 꺼내 일부 금액을 이체했습니다. 화면에 찍힌 숫자가 줄어들었습니다. 나머지는 이 아들 이름으로 매달 얼만큼씩 갚을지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대로 갚아나가겠소. 대신 앞으로 이 차량 번호로 외상은 더 이상 하지 말아주시오. 직원은 연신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어르신, 저희도 이렇게 직접 나오셔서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실 아드님이 새벽마다 와서 땀 흘리는 거 보고 나쁘게만 보진 않았어요. 그래서 더 고민이 많았습니다. 그래도 이제는 서로 알고 계시니 차라리 다행입니다. 김노인은 옆에 서 있는 아들을 한번 쳐다보고 다시 직원에게 말했습니다. 젊은 사람들 힘든 거 안다. 너도 그렇고 이 녀석도 그렇고. 그래도 명색이 가장인데 자기 처지를 숨기고 부모 이름 뒤에 숨는 건 바른 길이 아니다. 나도 오늘 그걸 뼈저리게 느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김노인은 창밖을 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나 예전에 이런 말 들었었다. 자식한테 집 넘겨줬다가 쫓겨난 노인, 보증 잘못 섰다가 길바닥에 나앉은 부모. 남 얘기인 줄만 알았다. 근데 막상 내 이름으로 이런 일이 생기고 보니 왜 그런 일이 생기는지 조금 알겠더라. 며느리가 운전대를 잡은 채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노인들 마음이 다 비슷할 거다. 그래도 내 새끼인데 마지막 한 번만 도와주자. 나 죽고 나면 이 집도 다 얘네 거니까 미리 넘겨주자 하고. 근데 말이다. 사랑은 무한해도 지갑은 무한하지가 않더라. 내 건강, 내 이름, 내 노후 이걸 지키는 게 이기적인 게 아니더라. 오히려 그게 마지막까지 자식에게 짐 안 되는 길이더라. 그날 저녁 김노인은 손주들이 잠든 후 아들을 불러 다시 한번 이야기했습니다. 오늘부터는 우리 돈 이야기를 숨기지 말자. 내가 얼마 벌고 얼마 쓰고 어디에 빚이 있는지 나도 알고 있고 며느리도 알고 있어야 한다. 그래야 괜한 오해도 없고 나도 괜한 걱정 안 한다. 힘들면 힘들다고 말해라. 그렇다고 내가 매번 해결해 줄 거라 기대하지는 말고. 대신 같이 머리 맞대고 방법은 찾아보자. 아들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나도 내 노후를 내 스스로 지키려고 한다. 내가 불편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이제부터는 집 문제, 통장 문제, 명예 문제는 내 눈앞에서 내 귀로 듣고 결정할 거다. 이게 나를 위한 것도 있지만 결국 너를 위한 길이다. 그날 이후로 이 집에는 작은 변화들이 생겼습니다. 손주 학원비, 공과금, 생활비를 적어놓은 공책이 거실 탁자 위에 놓였고 매달 한 번씩 세 사람은 그 공책을 펴놓고 이야기했습니다. 아들은 여전히 힘들었지만 더 이상 혼자 숨기지 않았고 며느리는 남편을 탓하기보다는 같이 방법을 찾으려 했습니다. 그리고 김노인은 동네 친구들에게 슬쩍 자신의 이야기를 비유로 풀어 말하곤 했습니다. 야, 자식 힘들다고 해서 다 대신 떠안지 마라. 줄 건 주되 줄 수 있는 만큼만 줘라. 네 이름, 네 도장, 네 집 이건 마지막까지 네가 지켜야 한다. 그래야 나중에 자식도 너를 원망 안 한다. 친구들은 처음엔 웃어넘기다가도 어느 순간 조용히 자기 집 도장을 다시 챙겨보곤 했습니다. 나도 괜히 명예 함부로 빌려줬다가는 큰일 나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주유소에서 직원이 이상하네? 저 좀 따라오시죠 라고 말한 그 한마디는 한 노인의 노후를 뒤흔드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그에게 새로운 지혜 하나를 안겨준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부모의 사랑은 끝이 없다고들 말합니다. 하지만 그 사랑이 때로는 자식의 책임감까지 함께 가져가 버릴 때가 있습니다. 김노인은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진짜 사랑은 다 해주는 게 아니라 스스로 서게 하는 거구나. 내 노후를 지키는 게 자식에게 짐 안 되는 첫 번째 조건이구나. 여러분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셨을 것 같으신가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인생과 부모 자식 관계, 그리고 노후를 한번 돌아보는 작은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의 노후가 누군가에게 휘둘리는 삶이 아니라 여러분 스스로 지혜롭게 지켜가는 삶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